보겠습니다. 여호수아 8장 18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8장 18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영적인 전쟁터와 같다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는 종종 들을 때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칼이나 창으로 눈에 보이는 대상과 전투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늘 죄와 또 세상이 주는 그런 시험과 유혹과 싸우고 있는 그런 영적 전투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살아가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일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키려는 마음과 또 이 세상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필요로 하고 원하는 그런 세상의 이치들, 또 하나님을 따르고 싶은 의지와 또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주장들이 충돌할 때 우리는 그 시간이 바로 영적 전투의 시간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또 거기에 영적으로 민감하게 대처하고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성경은 특별히 우리에게 이런 전쟁이 늘 있을 것인데, 그러나 우리에게 진리를 말씀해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전쟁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하면 승패를 장담할 수 없고 반드시 패배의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이 전쟁을 승리할 수 있는 확실하고 그리고 중요한 방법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이 기록된 시대에 한참 뒤에 이제 고백하는 다윗의 고백처럼 전쟁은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지만 그 전쟁의 승리는 누구에게 달린 것이냐? 바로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이다. 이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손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사람이 그 전투의 현장에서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이성 전투도 역시 마찬가지죠. 한번 실패했던 그런 전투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실패의 순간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싸울 길을 주셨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이 불가능해 보이던 또 패배했던 이 전쟁이 어떻게 승리로 바뀔 수 있는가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아이성 두 번째 전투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여호수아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주고 있는 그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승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더 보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 영적 전쟁에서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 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 아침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의 전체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내용은, 전쟁은 이 사람이 행하고 또 사람이 실제적으로 전투 현장에 나가긴 하지만 그 전투의 결과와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손에 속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라고 이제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하시는 거죠. 네 손에 잡고 있는 그 단창을 들어서 아이를 가리켜 내밀어라.
이 말씀은 이 전투의 흐름을 보았을 때에 이 여호수아가 단창을 들고 아이를 가리킬 때 오늘 말씀 그 배경에 보시면은 그 신호에 맞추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하고 있다가 공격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단순히 전쟁 지휘관이 부하들에게 공격을 해라라는 그 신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 단창을 가리키는 이 여호수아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함께 하고 계시며 그리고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맡기셨다는 외적인 표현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수아가 단창을 내민 순간부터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성 사람들이 이 성읍이 막 불타는 것을 보고 당황하고 무너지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군사작전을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두려움을 주셨고 그리고 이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확신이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 아이성 사람들에게도 주어졌을 때 이 아이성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고 혼란이 생기고 그리고 이 두려움 가운데 잠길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대해서 승리를 약속하셨을 때부터 이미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도 눈에 보이는 적과 싸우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우리가 그 현장에서 싸우니까 마치 이 싸움이 내가 하는 싸움, 또 내 계획과 내 생각으로 하는 싸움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죄의 유혹 그리고 마귀의 공격과 싸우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싸움은 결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하고 그리고 확실한 방법은 이 전쟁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다. 그리고 이 전쟁의 승패는 우리 주님께 달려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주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의 손에 우리의 영적 전투의 삶을 맡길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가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무거운 짐을 들려고 애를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힘을 줘도 그것을 올리기가 버겁습니다. 그런데 힘이 센 아버지가 옆에서 들어주면 그 무거운 짐을 쉽게 옮길 수가 있는 것이죠. 아이는 잠시 착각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노력해서 이 짐을 내가 지금 옮겼구나, 내가 그만큼 힘이 세졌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짐을 옮기게 된 것은 전적으로 아버지의 힘 때문이었다는 것을 우리 인정한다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영적인 싸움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내가 싸우는 것 같지만 실제 승리는 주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십자가 은혜를 선물로 주신 분이 우리 아버지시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이 우리에게 분명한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분명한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소망으로 오게 된다면 우리가 어떤 어려움과 영적 전투의 현장에 나간다 할지라도 이 어려움들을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 순간에 위로와 힘을 얻고 또 나아갈 능력을 얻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큰 은혜와 힘이 얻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영적 현장에, 전투의 현장에 있으면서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어렵고 힘들어 보이는 이 영적 전투의 그런 일들이 나에게 주어져 있지만, 그러나 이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어려운 순간에 내 힘을 믿고 의지하고 내 방법으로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운 순간과 또 힘든 일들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그 순간에 이 모든 것이 우리 주님을 통하여 해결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전적으로 주님 앞에 맡기는 그런 훈련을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 주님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시는 놀라운 은혜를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특별히 영적 전투의 삶 가운데서도 충만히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 가운데 한 가지 더 기억하고 싶은 것은요, 이 여호수아의 이제 모습인데요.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그 내용을 오늘 말씀에 참 감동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이 여호수아가 단창을 든 손을 전쟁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거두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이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단창을 들고 있다라는 것은 전쟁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너희가 승리하게 할 것이라는 그런 약속도 이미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이 진행되면서 성읍 앞뒤 양쪽에서 공격하면서 누가 보아도 전쟁의 대세는 이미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울은 그런 상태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여호수아는 전쟁이 끝날 때까지 단창을 든 손을 내리지 않았는데, 그 손을 내리지 않았다는 의미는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금 전쟁에 나아가고 있는데 처음부터 그 전쟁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몇 프로의 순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 100%의 순종을 다 하고 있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28절과 29절 말씀에도 보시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선 여호수아는 아이 성읍 가운데 불로 탈 수 있는 것은 모두 태우고 있죠. 그리고 아이 왕을 나무에 매달아 죽이고 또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습니다. 성읍까지도 무더기로 만들어서 황폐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시는 인간이 거주할 수 없는 곳으로 만들겠다는 그런 의지가 있는 것과 동시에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있는 모습인 것이죠. 우리의 삶은 영적 전투의 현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영적 전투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예비하신 승리를 경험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너무 복잡하지 않는 것이죠. 너무나 단순하지만 또 때로는 어렵기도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 이해가 되지 않고 또 한편으로 생각할 때는 받아들이기가 어렵고 또 어떻게 생각할 때는 이 시대에 맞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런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명령에 전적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승리를 우리의 영적 전투의 삶 가운데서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마라톤 경기를 보고 또 스케이트 경기나 또 사이클 경기도 이제 보게 될 때 이제 끝까지 이제 결승선에 도달하는 사람이 이제 우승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줄곧 1등을 하고 달리던 사람이 이 결승전을 진짜 코앞에 두고 이제 자기가 완전히 승리했다는 그런 이제 마음을 가지고 주위의 사람들을 보고 막 세레머니를 하다가 그 마지막 정말 1초, 0. 몇 초의 그 순간에 그 뒤를 멀찍이 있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이 자기 앞을 가로질러 가지고 2등이 되는 그런 경우가 이 스포츠 경기에 보면은 뭐 많이 일어나진 않습니다만 이제 간혹 일어나면서 사람들에게 이제 놀라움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1등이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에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오게 되는 그런 순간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이 마라톤 선수가 결승전을 앞두고 또 자만감을 가지고 또 결승선 앞에서 속도를 줄이고 승리에 도취될 때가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순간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신앙의 삶을 완주해 나가는 이 과정을 마라톤에 비유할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결승선에 그 승리를 눈앞에 두었을 때 그때가 참 방심하기 쉬운 그런 순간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할 때에 최선을 다하지만 또 중요한 자세가 방심하지 않고 끝까지 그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완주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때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게 아닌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다 이긴 것 같아서 손을, 여호수아의 경우에 이제 눈앞에 전쟁을 보니 다 이긴 것 같아서 이제 단창을 든 손을 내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불태우려고 하니 불태우기 아까운 것들이 눈에 들어오는 그런 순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99%의 순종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100%의 순종을 원하시는 분입니다. 1%의 불순종이 열심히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는 이 영적 전투에서 한시도 방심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여 그 일들을 완주해 나가는 그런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아이성 전투의 승리는 이스라엘의 전략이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전쟁임을 온 열방이 알고, 그리고 끝까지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주시는가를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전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문제가 크지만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또 우리의 눈앞에 있는 상황이 어렵지만 그러나 그 상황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자녀를 그냥 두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완전한 승리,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영적인 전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 앞에 선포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 전쟁은 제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린 전쟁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며 나아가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승리로 이끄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 가득히 넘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